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성경에서 죽은 자와 산 자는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말하는 죽은 자의 의미는 육신의 숨이 넘어가서 의학적으로 사망 선고가 떨어진 사람을 일반적인 죽은 자라 합니다. 반면 진리에서 말하는 죽은 자의 의미는 현재는 의학적으로 살아있지만 진리를 모르는 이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다른 용어로 예수님은 소경맹인이라고 하였지요. 죽은 자, 일의 장례는 죽은 자, 이, 들이 치르게 하고 너희들은 나를 따르라. 일의 죽은 자란 일반적인 죽은 자로서 정말 숨이 넘어가 죽은 자를 말합니다. 그러나 이에 죽은 자는 아직 육신적으로는 살아있으나 진리를 모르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씀을 풀어본다면 정말 숨이 넘어간 죽은 자의 장례는 현재 살아있지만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 죽은 자들에게 치르게 하고 너희는 나를 따르라라고 다시 읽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곧 그들도 진리로 거듭나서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얻기 위함이요, 불안한 마음에서 온전한 마음이 되고자 함입니다. 계란과 병아리로 비유한다면 계란은 죽은 자요, 병아리는 죽은 자에게 깨어난 자, 즉 산자가 될 것입니다. 누구든지 진리로 거듭나지 못한 마음은 온전하지 못하고 두렵고 선악의 마음이 서로 싸우고 분노와 실패, 좌절, 남과 비교, 우울과 공포, 시기와 질투 등의 마음을 갖습니다. 물방울이 떨어진 물에 비유해 본다면 파동에 흔들리는 물이 온전하지 못한 물이라면 파동이 사라져서 고요한 물은 온전한 물이라 할 것입니다. 밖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물속에 비치는 것은 온전한 물일수록 더 잘 비추게 되겠죠. 진리로 거듭나서 온전한 마음이 되면 바로 이곳은 아버지의 마음이요, 참 하나님의 마음이요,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의 마음이요, 땅의 마음이 아니라 하늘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을 비유해 보자면 맑은 하늘은 온전한 마음이요, 흐린 하늘은 불온전한 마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하늘의 세계는 진리로 거듭난 세계, 즉 온전한 곳을 말하고, 땅의 세계는 아직 진리로 거듭나지 못한 불안의 세계, 상대적인 세계라고 할 것입니다. 상대적인 세계는 남과 나를 비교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울하고 좌절하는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할 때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지금은 온전하지 못하지만 그가 진리로 거듭나면 본래부터 온전한 곳에 이르게 됩니다. 본래부터의 온전함이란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늘 같은 것을 말합니다. 불온전함이란 맑은 하늘에 구름이 끼듯이 저렇게 변하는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구름이 짙어도 비가 내리고 나면 하늘은 맑아집니다. 죄라는 것은 늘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실체 또한 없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고대 유대인들처럼 죄를 사하여 달라고 동물을 잡아서 바치는 어리석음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런 행위는 죄를 오히려 짓는 것입니다. 이런 동물을 잡아 제단에 바치는 제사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고대의 흔한 제사의 방식이었습니다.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 제사를 드리고 풍년을 기원하며 풍어를 기원하며 재해나 재난이 발생하지 않게 해주시길 기원하며 각 고대 민족마다의 풍습에 따라 제사를 지냈지요. 그래도 불운이 닥치면 종교 지도자의 신념 즉 신의 계시라는 절대적인 뜻에 따라 잘잘못을 따져서 죄를 규정짓고 죄인을 만들어 벌하고 죽이고 인신제사를 지내는 등의 악한 비과학적인 행위들을 하였지요. 정말 죄의 실체가 있다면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구름의 실체가 없기에 구름이 없어지면 하늘이 맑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고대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진리를 몰라서 예수님을 위협하고 죽이려고 하였지요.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여놓고는 동물처럼 죄를 사하기 위하여 죽였다고 거짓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 죄가 십자가의 보혈로 믿기만 하여 사하여졌다면 오늘날의 기독교인들은 죄를 사하여 달라고 할 것도 없고 모두가 진리로 거듭나서 영원한 생명, 때에 따라 변하지 않는 안식, 평강을 누리게 되었겠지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지도자들이 그리스도의 진리를 알지 못하니 성경 기록자들에 의해 가라지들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일명 문자주의라 하여 성경을 의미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 문자 그대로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십자군 전쟁이며 마녀사냥, 악마사냥 등 이런 악한 행위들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떤 비진리도 오랫동안 교육되어지고 주입되면 진리로 둔갑되게 됩니다. 대부분은 아직도 진리가 없는 구약을 진리라고 전파되어지고 있죠. 구약에 진리가 없기에 예수님은 구약에 진리가 있다고 믿는 유대인들에게 구약의 말을 인용해서 올바른 진리의 말씀으로 바꾸어서 말씀들을 전파해 주시는 것입니다. 율법은 온전한 진리가 아닙니다. 죽은 자, 진리를 모르는 분들은 율법을 아직도 진리라고 가르치고 전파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러분은 누구에게 배우고 있는지요? 예수님께 아니면 혹시 예수님이 말씀하신 죽은 자는 아닌지요? 그래서 참 자유, 영원한 마음의 쉼을 얻고 계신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유, 쉼이란 때에 따라 쉽게 변하는 그런 쉼이 아니라 영원히 변하지 않는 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쉼을 말씀하고 계시지요. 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진리를 깨달은 자를 예수님은 산자라 칭합니다. 의문이 일어나지 않는지요? 반박도 일어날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교리나 관념들을 내려놓고 정말 예수님은 어떤 뜻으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의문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의문이 일어나면 멈추지 마시고 당장 진리를 찾고 구하고 두드리며 값진 진주를 찾는 구도자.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산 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